아, 그래, 유니콘 잡아봅시다. 여기 유니콘이 있거든. 유니콘? 페가수스 합친 게 있거든요. 걔는 뭐 있지? 그냥 코만 치면 된, 아, 여기. 알리콘? 레벨 높은 애가, 아, 이게 왜 또 여기 있냐. 자, 트 앞에서, 아, 살짝 <laughs> 타입이 안 되는 애였구나. 7, 2, 5, 2. 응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뭐 그렇게 위험한 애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핀을 타서 갑시다. 집? 아니다. 어디 가랬지? 순간 깜빡했다. 7252라면은 다 밑으로 내려가서 이쪽으로. 아, 그래, 이쪽으로. 아, 어디 갔구만. 7252. 7252. 넘어갔구만. 여기 있다. 저거든요? 아, 그러고 보니까 베리 먹게, 베리. 이 정도면 됐어. 잘 먹네. 오케이. 집 근처에서 잡기 쉬운 애들 위주로 한번 찾아봐서 잡아봅시다. <laughs> 누가 있을까? 어떤 애가 잡기 쉬울까? 쟤 진짜 보고 싶긴 한데 쟤 평화템이야. 아, 저걸 어떻게 보게 되지, 밥을.
테크 파라는 먹어야 돼. 테크로는 이렇게 먹어야 돼가지고. <laughs> 고는 적적 해야지. 아이씨, 많은데? <laughs> 얘들이 어떻게 passive taming 기절시키지 않고 어떻게 taming을 할 수 있는 거지? 그냥 보이기만 하면 바로 덤벼버리는 애들인데, 이런 애들을 어떻게 패시브 하는 거야? 그러면은 어떤 아이를 잡아볼까요? 그렇죠. 히드라? 아, 근데 쟤는 꽤 강력한 아이라는 게 기본 탑재라서 호로크 한번 잡아봅시다. 여기도 만만치 않네. <laughs> 만만치 않는 곳이었네. 호로크는 먼저 고레벨로 호로크 잡고 싶은데, 저 이상한 놈 저것 때문에 한번 휘두르면 다 죽을 것 같아. 아! 저 고레벨 호로크 어그로를 빨리 풀어서, 그래, 땅으로 내려가게 한 뒤 땅으로 밀다. 히드라, 씨. 시야에서 놓치지 않고 이렇게 해서, 나 가만히 있어. 오케이, 도망가! <laughs> 빨리 도망가. 자, 이렇게 잡아왔습니다. 페가수스나 리모 유니콘이냐 둘 중에 하나만 해라 랑 호로크. 자, 일단은 찌부터 먼저 하죠. 생긴 거는 서랍 행동 사용하나? 그렇지, 이렇게 돼 있어. 얘가 초반에 좀 레벨 낮은 애를 좀 길들이기 쉬운 게, 아까 보셨다시피 성공 자체를 안 하고 passive taming이니까 별다른 뭐 준비 없이 고기만 그냥 0번에 두고 이렇게 다가가서 탁 E 눌러주면 되는 아이죠. 탑승하는데도 뭐 별거 없고. 그리고 날아서 이렇게 U 눌러주면 수평 날개를 할 수 있습니다. 꽤 날개도 커가지고 여우에서 뭔가를 하기도 아주 좋죠. <laughs> 근데 워낙 약한 아이라서 이 아이를 뭔가 할 수 있을 건 없을 거예요. 거의 프테라 같은 놈인데 프테라만큼의 기동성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, 예. 프테라 비슷하려나? 기본의 프테라. 근데 CK, 예, 턴이 없죠. 근데 공격이 센가? 그것도 아니. <laughs> 공격하기도 좀 애매하고. 아, 근데 주라기 애들은 너무 아프게 맞았다고 저 상처가 나버리니까. 얘는 뭐 그렇게 볼 거 없습니다. 딱히. 그냥 초반에 탈용? 초반 날 탈 것이 아주 편하게 길들 수 있다. 얘가 또 초보전에 많이 포진되어 있어서 잡기도 쉽죠. 자, 그러면 이거 뭐 만드는 것도 아닐 텐데 쉽죠. 자, 다음 페가수스 타봅시다. 페가수스. 일반 말처럼 날 수도 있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날 수도 있죠. 속도 괜찮다? 속도를 올릴 수도 없는데, 이 정도 속도면은 뭐 무난하게 할 수 있네. 할 수 있겠네. 자, 외형 봅시다. 외형으로는 원래 유니콘이라 하면은 뿔이 있고 페가수스라고 하면은 날개가 있는데 이 안에 두 개 다 있어서 뭐라고 해야 될지. <laughs> 일반 공격. 일반 에코스랑 비슷해요. 그것도 캐지나? 오. 그래. 베이도 캐지고. 우클릭. 오? C. C로 베리만 캘 수도 있네?
아니네. <laughs> 싫어, 별 이렇게 수 있다. 자, 그러면은 역시 써봐야겠죠? 여기 너무 혼돈의 카오스다. 이거 덩치 큰 한테 한번 맞춰보자. 이야! 뭐지? 히야! <laughs> 오, 발사 수가 많아서 이게 데미지 꽤 괜찮게 나오겠다 했는데. 오오오! 아, 쿨타임이 길다. 도망가! 아! <laughs> 허허. 좋군. 일반 공격은? 뿔, 꼈, 꼈, 꼈. 아, 응. 일반 공격이랑 뿔빔이랑 그렇게 다를 것도 없네, 데미지가. 그냥 차라리 뿔빔을 좀 잘 맞추는 게 진짜 이득이야. 공중에서 C는 안 되네. 바닥에서 C를 한번 맞춰보고 싶은데, 저 약한 아이가, 저 호로크 있다. 아주 귀여운 호로크. 고기 갈무리 가능? 안 되네. 이렇게 잡았습니다. 조금 극혐 트리를 타려고 했는데, 그것마저도 안 되네. <laughs> 자꾸 손이 안 가지네. <laughs> 자, 이렇게 한번 여러 마리로 한번 길들여봤습니다. 처음에는 조금 드래곤갓 종류의 두 마리를 한번 잡아봤고, 후반에는 이 유니콘이랑 호로크라는 좀 초보자용 탈 것, 날 탈 것이라고 해야 되나? 한번 타봤죠. 빨간색이 쿵쾅쿵쾅 오던데? 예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얘가 참 내리는 것도 참 매너가 있어. 바로 등 위에서 내리게 해주잖아. 예. 즐감하셨나요? 너 위쪽으로, 너 <laughs> 크다, 너 응가가 크다. <laughs> 네, 이렇게 하도록 하고, 즐감하셨나요? <laughs> 즐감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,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즐겜!
구독 눌러주세요.